축복의 시간이니까 먼저 하나님께 영광 같이 박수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김희준 목사님 축하합니다. 우리 박수로. 제가 우리 김희준 목사님을 만난 것은 몇 년 전에 신학교 교수님이 저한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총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저하고 이렇게 몇 년 동안 교제를 하면서 우리 목사님에게 특별히 두 가지 달란트가 참 좋은 달란트가 있구나 제가 그걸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 첫째가 우리 목사님은 한 영혼을 엄청 사랑해서 전도하는 그런 은사를 받았어요. 지난 여름에 무척 더운데도 노방전도를 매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제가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노방전도에서 전도하는 사람 어디로 모시고 갑니까? 주일날 모시고 가야 되잖아요. 왜 그때는 이렇게 교회를 안 했으니까. 그랬더니 주변에 가까운 교회로 이렇게 가도록 그렇게 권한다고 그래요. 제가 경험상 일단 전도를 하게 되면은 자기가 섬기는 교회로 모시고 와서 옆자리에 앉아놓고 또 성경도 이렇게 보여주고 같이 찬송도 부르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와야, 그래야 그렇게 양육하고 그렇게 케어를 해줘야 뿌리를 내릴까 말까 하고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 다른 교회로 가라고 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제 마음이 안타까웠죠. 그래서 빨리 우리 목사님이 교회를 세웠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히 전도의 은사가 있는 우리 목사님을 세우셔서 임마누엘 교회를 세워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을 축하합니다.
아멘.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이 그 중에 하나가 교회를 개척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일, 가장 가치 있는 일은 교회 설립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을 하신다는 우리 목사님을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두 번째, 제가 우리 목사님을 볼 때에 참 기도하는 목사님이다. 이거요, 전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목사님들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목사님. 목사님들이 전도 잘 안 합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 전도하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사실 오늘요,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오늘 참석을 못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3일 전에 목사님하고 통화도 하고 카톡을 하면서 제가 사정상 이번에 참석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안 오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묵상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그런 음성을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야, 네가 필요하다는데 왜 안 가? 이런 말씀을 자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가 목사님한테 연락을 했습니다. 내가 참석할 수 있겠다. 그렇게 해서 지금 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목사님이 정말로 기도하는 목사님이구나.
우리가 여기 계신 분 중에서 기도하면 좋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기도하면 능력이 나타난다 모르는 분 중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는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믿음이 아닙니다. 기도는 행위입니다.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은 그 기도를 한다는 것 너무나 좋아요. 그 기도하는데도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주시고 여기 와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렇게 마음껏 예배드린다는 거 너무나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목사님을 축복하고 축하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성경 말씀 하나 오면서 제가 생각이 났어요. 여호수아 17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이제 하나하나 점령하고 토지를 분배하게 됩니다. 그 토지를 분배하는데 요셉 자손 중에서 그 두 지파가 있는데 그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 이 두 지파가 불평을 합니다. 여호수아한테. 그 불평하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두 지파인데 왜 한 지파 분깃만 줍니까? 더 주십시오. 땅을 더 주십시오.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너는 큰 민족이다. 땅을 많이 줬다. 그렇게 하면서 말합니다. 여기에 올라가면은 브리스 족속과 또 제가 잃어버렸네요. 브리스 족속과 두 족속이 있는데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이 있으니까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합니다. 개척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점령한 땅을 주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직접 올라가서 그 땅을 개척해서 스스로 쟁취하라는 거예요. 그때 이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여호수아에게 다시 말합니다. 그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거기 가면 우리가 싸우면 상대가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17장 18절에서 가나안 사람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긴 이 말씀 속에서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그래요. 첫째는 개척교회를 하면서 비교의식을 버려야 됩니다. 주변에 있는 어느 교회, 주변에 있는 어떤 목사님 비교하면은 불평과 불만이 나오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왜 불평이 나왔느냐? 다른 지파 보니까 자기보다 땅이 더 많은 것 같거든요. 자기가 땅이 많은데도 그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목사님이 만약에 다른 교회와 다른 목사님과 비교하면 다 열악하지요. 일꾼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교회 시설이 아주 좋습니까? 다 열악하거든요. 그렇다고 나이가 아주 젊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다 열악해. 그러니까 다른 데하고 다른 교회나 다른 목사님과 비교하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 목사님 굉장히 많은 그런 은사를 받았어요. 그 중에서 특별히 개척교회 하는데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한 전도의 은사, 기도의 은사 받았잖아요.
엊그제 송해 선생님이 95세로 현역에서 은퇴하면서 하늘나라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를 믿는지 잘 모르지만은 어쨌든 이 세상을 하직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95세까지 현역으로 하면 앞으로 20여 년 남았으니까 그거 괜찮습니다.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다른 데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전도와 기도의 은사 많이 받았으니까 이 받은 은사가 충분하다. 만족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이 은사가 적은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은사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용만 하면은 큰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개척교회 목사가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하면 가장 비참합니다. 가장 불쌍합니다. 그래서 가장 비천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힘입을 때만 내가 당당하지, 안 그러면은 얼마나 정말 불쌍합니까? 교회 문을 열고 나가면은요, 철병거가 득식을 득식, 철병거 무기 가진 사람들이 아주 득식을 득식 하잖아요. 좋은 학벌, 돈 많은 사람, 권세 있는 사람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 철병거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믿음만 있으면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내가 믿으면은 그 믿음만 가지면은 철병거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의 문제는 철병거, 병거의 군인 수에 거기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오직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만 내가 믿고 나가면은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네가 능히 쫓아내리라 합니다.
아멘.
이 말씀이 우리 목사님이 늘 묵상하면서 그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축복하며 축하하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면서 오늘 교회 설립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